자, 이제 태권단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现在下来，马上要为大家表演的是跆拳道。
대한민국의 국기, 태권도의 종주국, 대한민국의 태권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다같이 후연지기를 위해 세계를 하나로 함께 하십시오.
跆拳道代表韩国，韩国代表跆拳道。在中国学习跆拳道已经成为青少年最热衷的活动之一。
네, 겨루기 대련 동작입니다. 뒤돌려차기. 네, 오백육십 도 회축으로 차고 있습니다. 격파 시범입니다. 성공입니다. 공중 돌려차기 성공. 여러분 박수 주십시오. 태권 시범단에서 태권 신나시죠? 네, 오한 에게 왕관 전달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우리 대한민국 박명숙 궁중 컬렉션 삼국시대 워킹과 독도 한복 워킹 태권도 쇼를 봤습니다. 자, 우리 박명숙 단장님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现在，
박명숙 단장에 이어서 우리 무용계 민지영 단장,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꽃미남 가수 한상기 아티스트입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한상기! 자, 여기에 좀 우리 이한 총재님이 사진 한번 찍어주시겠습니다. 이한 총재님 앞쪽으로 좀 나와주시죠. 사진을 찍고 다음에 시상식을 해야 되니까요. 이한 총재님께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GMAEA 창시자 이한 총재님 나오십시오. 가운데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명숙 단장님과 왕관은, 네, 왕의 왕관을 이한 총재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전달하시죠.
现在转达礼物，
네, 전달하세요. 이한 총재님께 백제의 삼국시대 왕관을 드립니다. 세계를 하나로 유엔처럼 평화를 이뤄주시는 왕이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양쪽으로 박명숙 단장, 한상기, 네, 서주시고요. 우리 모델단들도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세 그룹씩 다 모델단들 앞으로 모두 다 나와주세요. 태권도뿐만 아니라 전부 앞쪽으로, 네, 앞쪽으로, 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네, 옆으로 바짝 붙어서 다 같이 네, 한 프레임에 나올 수 있도록 촬영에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一起拍照留念。
태권도와 패션쇼가 어우러지는 그런
축하드립니다. 네, 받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한 총재님은 여기 계시고요. 우리 무대의 모델들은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을 곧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现在进行颁奖典礼。
GMAEA 이천이십일 컨퍼런스 특별 시상식이 있겠습니다.